와, 확실히 오십이 층이니까 view 하나는 엄청나네요. 오늘 저녁은 숙소 근처에서 해결하겠습니다. 이 콘도 사람 너무 많아. 관광객도 엄청 많고 밤 되면 여기 바클라 형들 막 단체로 모여가지고 돌아다니고. 근데 숙소 주변에 먹을 곳이 많아서 편합니다. 여기 어제 보니까 푸드파크가 있더라고요. 좀 작긴 한데 오늘 저녁은 여기서 해결하겠습니다.
Meron din sila yung ganyan lang, oh.
어, shrimp라.
Apat na piraso.
<laughs> 귀엽다.
Scallop.
자, 여러분, 제싸가 시킨 이백오십 페소짜리 해산물 세트 나왔네요. 야, 이백오십 페소 이 정도면 와, 꽃게 크기 봐. 뭐 mud crab은 아닌데 그래도 꽃게가 엄청나게 큽니다.
Mas sulit pa ata dyan, oh.
아, 인사 미스터 Crab ganyan maliit.
Ibang crab ata to?
아, alimasag to.
Hindi, ang tinan mo ang taba, oh.
이 관광객분들 현지 느낌 느끼면서 그래서 식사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저는 여기 태국 음식 크라파오 시켰습니다. Ingat 이빨값이 더 나가면 안 돼. 음, 치킨 볶음 같은데? 와, 짜다.
Ala?
음, 이게 짠 게 단계가 있는데 좀 짜네? 짭짤하네? 짭조름하네? 이거는 와, 짜다. 음, 많이 짜네요. 네, 라미야. Kunin mo be, medyo alat ito, chicken. 이거 누가 하품하고 있는데 입안에 굵은 소금 탁 쳐넣는 그런 느낌? 깜짝 놀랐네.
Oo.
Diba? <laughs> Sobra. 이거 간장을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습니다.
Ano mo, soko-soko. Sa rice.
Suka-suka?
Oo.
음. 그래서 말대로 suka mo 너무 짜다. 오십이 층에서 내려다보는 세부 전경이 와, 죽이네요. 오늘 날씨도 좋으니까 오랜만에 광고도 하나 하겠습니다. 올해 처음인데 정말 오랜만에 광고 받았네요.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요겁니다. 백 퍼센트 국내산 브라이톰의 모기 훈증기인데요. 이게 써보니까 뭐 괜찮더라고요. 딴 거보다 이, 이게 매트가 잘 굽힙니다. 골고루 잘 굽혀. 좀 크게 나오면 막 삼겹살도 구워 먹고 그렇게 하고 싶은데 여행용이니까 이렇게 콤팩트 해야죠. 작동법은 단순합니다, 여러분. 요 C타입 보조 배터리나 아니면 충전기 이런 데 해가지고 연결한 다음에 여기 뚜껑을 열면 안에 매트를 이렇게 넣을 수 있게 구멍이 있습니다. 여기에 매트를 놓고 덮개를 닫은 다음에 키면 되는 거죠. 딴 거보다 이게 여행 다닐 때 되게 편하더라고요. 크기가 작고 동남아 가실 때 이제 댕기열 그런 위험도 좀 피할 수 있고 어쨌든 다방면으로 쓰기 좋은 것 같습니다. Ang cute tong size nitong.
Hmm, oo nga. May amoy?
음, 음,
Hmm. Kami. Lavender.
음. Ito pang travel, camping, or kahit ano.
Pang mosquito.
Oo. Para maiwas ng dengue.
Dito maraming dengue.
Oo. Galing sa mosquito yan eh.
Oo. Ayos ah.
음.
Ay, tas hindi naman disaksak. Ano lang, may wire.
음, 유에스비 lang, oo. Kaya nga maganda eh, pwede ma-power bank.
Ah, oo nga no.
Sa camping, uh, or sa kotse.
Pag camping.
아, 그리고 팁이 있는데 굳이 이것뿐만 아니라 웬만한 발열 있는 가전제품들은 이런 천재질이나 침대 이런 데 올려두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좀 많이 뜨거워지거든요. 그래서 전 노트북도 침대에서 웬만하면 안 쓰는데 그런 부분만 주의하시면 되고, 그럼 요거 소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이 날씨에 밖에 안 나갈 수가 없죠. 따라 let's go.
가자.
와, 날씨가 미쳤네요. 아주 그냥.
Ang dami nag-i-stay pala dito, no?
어, 난 프로 에어비앤비. 이거 타고 저희는 칼본 시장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거 모닝 아니야? 친근한 차량인데? 아, 아니 뭐 안에 온도랑 밖에 온도랑 똑같네. First time tayo dito, di ba?
Oo.
여기 찐 로컬 시장이네요.
Wait.
칼본 시장이라고 유명한 시장입니다, 여러분. 여기는 관광객분들 오시면 살짝 경계 모드로 다니는 걸 추천드리고요. 어, 이 약간 찌릉내랄까? 냄새랑 뭐 장난 아니네. 여기 뭐 유니폼이 상탈인가? 전부 다 상탈하고 있어. 여기 뭐 때문에 왔냐면 저번에 세부 왔을 때 하우스 오브 레촌에서 레촌을 먹고 대실망을 했었죠. 그래서 이번에는 로컬 레촌을 먹으러 왔습니다. Unlimited 무한 레촌이 있다 그래서 찾아왔는데 어디 있지? 찾는 게 힘드네.
여기 뭐 다 벗고 있어. 여기 맞는 거야? <laughs> 레촌 찾기 전에 내가 레촌 되겠는데 이거? 몰라 싸고 있나?
Wala eh.
구글맵에 없다니까 여러분. 제가 찾아가지고 위치를 딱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주변 환경이 holy shit이네요. 근데
Tingnan natin muna to.
여기 먹는 데가 있긴 한데 레촌은 안 보이는데, 이게 바로 재미죠. 찾아가는 재미. 자, 여러분 뭐 시장 구경도 하시고요. 가지가 실하네. 이 아저씨님은 양배추를 쓰고 있네요. 아, 근데 여기 물가 엄청 싼 것 같은데 여기. 어? 한국은행 있네? 우리 웰스 은행. 아까 우리 여기서 내렸잖아. 한 바퀴 돌았네.
Ah, sa taas. Okay.
샀다스 왜?
Oo, sa taas daw.
크게 한, 이거 뭐야 이거? 팔이랑 eye contact 했네. 시장 한 바퀴 상콤하게 돌고 이 층으로 올라갑니다. 하, 여기 있는 거 맞아? 아무리 봐도 아닌 것 같은데.
Dito.
아?
Hindi naman dito.
구독자분들이 이런 거 좋아하시더라고요. 저 고생하는 거. 여러분 사실 몰카였습니다 이거. 원래 찾기 엄청 쉬운데 저희가 또 시장 구경 시켜드린다고 한 바퀴 돌았네요. Dito ba yan?
Ito eh. Parang dito yung night market diba?
Kaya ako yung naging lechon.
Ikaw na ang naging lechon. Hindi, wala naman eh.
단서를 찾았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아니고 프리덤 파크라는 공원 쪽에 있다네요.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이 더운데 꿀잠 주무시네요. 아, 여기는 뭐 또 수산시장에 수산물 대신 사람들이 누워있네요. 여기 밤에 오면 좀 쫄리겠는데? 낮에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냄새 찌릉내 쩐다 진짜. 팬티 한 사백오십육 일 안 갈아입은 냄새네요.
Hindi, di ba ito yung, saan yun?
ito ata yung Freedom Mart.
Ah.
여기 뭐 인트라무로스야 뭐야? 파리 다니네요.
Di ba dito?
아, 왠지 레촌을 구울 것 같은 분위기인데? 자, 저기는 치킨을 굽고 있고. 어? May may lechon, 어.
Ha?
Lechon.
Kaya nga.
Lechon을 찾았다, 드디어. 자, 이런 데가 있었네. 아, 여기, 여기구나. <laughs> 아, 여기구나. 아,
Kuya, hanap kami ng
Dito lang, ma'am. Pilipinas.
<laughs>
Anli, ma'am. Anli lechon, anli. Yung hanap niyo.
Oo. Asan yung ano? Magkano yung unli?
Tara, ma'am.
two nine nine.
아, two ninety-nine.
Yan siya tatlong puso at saka drink ko.
Puso, oo. May patikim.
아이, thank you.
Yun. Oh.
음, sarap.
Sige, sarap. Sarap.
Meron din solo. Half.
Ayaw mo nung ano? Tig three hundred?
Ubusin natin.
Oo, kung maubos niyo.
Oo, diba?
<laughs> Ako hindi ko kaya two ninety-nine.
Hindi mo kaya.
어. 이 금방 물립니다. 근데
Or gusto mo yung ano lang, three five five.
와, lechon 정말 싸다. 일 킬로그램에 팔백이십 페소밖에 안 합니다. Sobra yung rice.
Ay, ano na lang daw, yung one fourth na lang daw. Ah, one fourth lang. Oo, one fourth na lang daw.
Thank you. 아, 그렇게 힘들게 찾았다 진짜. Karantinas. 한국 분들이 드실 수 있을 맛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Ano to be?
Ah, dinuguan. Hindi ka kumakain yan eh.
Ano yan?
Pig, pig blood. Naluto.
음, sarap nito.
Better than ano, lechon house. Mm.
내가 보기에 lechon 자체는 맛있네. Di mo kaya unlimited be. Medyo sawa agad.
Ayun yung tuslob eh.
어?
Yung sinabi ko sa'yo kanina, ano yun? Pig brain.
아, 우리 이백 그램도 안 먹었는데 벌써 물렸어.
Masarap yung laman, di ba?
Pero kaya mo unlimited. <laughs> Ano lang to, ah, two hundred grams. 저기 보면 tuslob buwa라고 돼지 뇌를 졸여서 만든 그런 음식이 있습니다. 아, 이거 돼지 피도 좀 그런데 돼지 뇌? 난이도 높네요.
아, 여러분 여기 찾아오시는 방법, 이 음식점 이름은 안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 칼본 푸드 허브라고 나오죠. 구글 맵으로 요거 찾아서 오시면 됩니다.
Magkano yan? one eighty. Buy one take one.
One eight by one take one.
Isang mango apple pwede.
Yung isa mango.
one eighty, ma'am.
Anong pinakamasarap na kainan dito, ate?
Sikat dito na pagkain, yung tuslob buwa.
아, masarap ba yan ate?
Oo, opo. Yung tuslob buwa. Doon po sa isang, doon po banda, mayroon po, like, literal nga utak talaga sa baboy, ma- literal nga masarap. Yung sa isang, nandun, masarap talaga yun.
one eighty? 어,
Ay, wait lang, picture na lang mo, sir.
Picture mo ako?
Hindi, yung ano. <laughs>
너무 단호하게 아니라고 하는데. 아, 투슬롭 뭐야. 와.
Ah. Ang daming rice ah. Ten.
아, 어? 백오십 lang?
Oo.
Per person?
Oo. Hindi. Ano yun? Isang one person lang or walang limit sa tao?
백오십 lang dalawa pwede? 아니, 일 인당 백오십이 아니고 그냥 백오십 페소에. 이게 말이 되는 거야 이게? 백오십? Unlimited person?
Oo.
Pwede dala ng buong pamilya.
Oo. Kaya, kaya nga diba ang dami nila kanina, one fifty, one fifty lang.
야, 뭐 가스값도 안 나오겠다. Ito one fifty tapos unlimited yung utak.
Kaya nga eh.
아, 여러분 대신 밥은 한정입니다. 요 작은 밥 열 개 대신 나머지는 다 무한. 일단 이거를 생으로 먹는 게 아니라 조리를 해서 먹는데 기름 두르고. 아니, onion ba yan? 아, sibuyas. 네, 살다 살다 돼지 뇌를 먹을 줄이야. Yung ba yung utak?
Iba yung utak ng baboy.
와, 와. 생긴 거 꼭 콩비지처럼 생겼네. 돼지 뇌랍니다, 여러분. 냄새는 여러분 진짜 좋습니다.
Gravy. Oh, parang
케이에프씨 봐요, 케이에프씨.
Homemade nila yan.
It was awful, dude.
Gravy.
It was so hot.
그리고 간장.
It got reasonably cooler, but it wasn't.
Pwede na kaya kumain.
I wanted to murder so many people.
Diretso.
God already did that for us. The, the funny thing is, I saw, uh, like, I uh, I noticed it.
Sa gilid lang.
I saw it. I think some of the sisters saw me just like look at it, like kind of kind of feeling worried.
와, 이거.
Wow.
Like,
Basta.
I was just staring at it.
음,
I was just like,
맛있네. 맛있네, 이게. 음,
did they tell you like where you're gonna put it up?
sarap.
Kaya pala ano, gusto nila yung lasa.
That is that you were
야, 이거 맛평가를 어떻게 해야 되지? 그 졸리비 그레이비 소스 아시죠? 그 밀가루랑 버터랑 뭐 넣고 만드는 소스 아인데 베이스는 고소한 그레이비 소스 맛, 그리고 이 돼지뇌가 첨가되면서 고소함이 약간 일 점 오 배?
Yeah, have your school I D. They will they will ask they will ask you either in the beginning or later.
풍미가 두 배가 됐네요.
If they catch you with it, uh, you want you won't get your phone back.
이 흰 게 아마 돼지뇌 같은데,
Mm.
You want to deal with that shit? Just give it to them.
음,
Sarap. Bagay ko sa kanin talaga.
If you have a backpack with you, just put your like uh, since there was no power, they gave us
lasang gravy
Oo, lasang gravy.
pero may something,
keep your guys, keep your literally there was no no lights.
전혀 거부감 없는 그런 맛이네요. 살짝 매콤 고소
Maybe it's like changes depending,
맛있습니다.
but like
이게 비주얼은 좀 이런데 맛있습니다. 이게 돼지뇌. 이거를 이렇게 먹으면 맛있는데?
I need garlic.
Alam ko na Korean style tayo be.
Anong Korean style?
Lagay mo kanin.
Lagay ko?
어.
Matigas eh.
Na durugin mo. 아니, 너무 효율없게 이걸 찍어 먹으니까 감칠맛 나가지고 예, 비벼가지고 음,
Ang sarap.
한필 퓨전입니다, 여러분. 비주얼은 좀 쉣인데 맛은 있습니다. Ayan, dito lang meron sa Cebu.
Oo. Oo.
Thank you, kuya.
Thank you.
와,
Tinan mo. Better than, ano, mga seafood sa restaurant.
와, 아, 지금 한 오백 페소도 안 썼는데 배가 터질 것 같은데? 아마 한국으로 치면 옛날에 힘든 시절에 먹던 그런 음식들 비슷한 것 같습니다. 길거리 음식이었다가 지금은 이제 약간 이렇게 해먹는 음식으로 바뀌었네요. 오늘 또 이렇게 새로운 음식 도감을 열었네요. 그럼 저희는 이만 숙소로 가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먹을 거 진짜 많으니까 관광객분들 한 번쯤 가볼 만합니다.
Masarap yung laman, di ba?
Pero kaya mo unlimited.
Hindi.
Ano lang to ah, two hundred grams.